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혜둥이님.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마음을 녹여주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떠올려 보세요. 그 온기가 우리 손끝에서 퍼져나가듯 사람의 말도 그렇게 누군가의 마음에 따뜻한 온도를 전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그 온기처럼 따뜻한 말들이 참 많습니다. 어떤 말들이 우리를 위로하고 다시 일어서게 만들어 줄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런 따뜻한 말 한마디의 힘을 함께 알아보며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더 큰 온기를 나눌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볼게요.
한마디 속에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한마디는 어쩌면 누구에게나 들려주고 싶은 말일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자주 부딪히는 벽은 바로 내가 부족하다는 생각입니다. 시험에서 예상치 못한 점수를 받았을 때, 회사에서 성과가 기대만큼 나오지 않았을 때, 심지어 가족이나 친구 관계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도 이런 생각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그러나 그 순간 누군가 넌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단다. 라고 말해준다면 어떨까요? 단순해 보이는 이 말이야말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히 상대방을 위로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노력과 가치를 인정하고 그들이 느끼는 자기의심을 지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한 중학생이 학업 스트레스로 인해 자주 자책을 하던 상황을 떠올려 봅시다. 그 학생은 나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할까? 라며 자신을 자꾸 깎아내렸습니다. 하지만 담임 선생님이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해왔는지 내가 다 알고 있단다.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도 따라올 거야. 라고 진심 어린 말을 전하자 학생의 표정은 점차 밝아졌습니다. 이런 말은 단순히 격려가 아니라 상대의 노력을 관찰하고 이를 진심으로 인정해 줄 때 비로소 그 가치를 발합니다. 또한 이러한 말은 듣는 사람뿐 아니라 말하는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먼은 긍정적인 말이나 행동을 할 때 우리 스스로도 행복감을 느끼는 경향이 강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누군가를 인정하고 칭찬할 때 자연스럽게 자신의 정서 상태도 긍정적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즉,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라고 말하는 행위 자체가 말하는 사람에게도 힐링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말을 통해 서로에게 인정의 힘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유관순 열사가 말한 한 번의 실패와 좌절에 굴하지 말고 내면의 힘을 믿어야 한다는 가르침처럼 이 한마디는 상대방의 내면에 자리 잡은 두려움과 의심을 걷어내고 새로운 도전의 길로 이끄는 소중한 도구가 됩니다. 오늘 누군가가 당신의 위로가 필요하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이 단순한 문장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한마디 속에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는 말은 누군가의 존재 그 자체를 인정하고 축복하는 가장 따뜻한 표현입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히 칭찬이나 위로를 넘어 상대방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한 자존감을 일깨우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점점 더 경쟁적인 환경 속에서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거나 스스로를 낮게 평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누군가 너는 그 자체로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말해준다면 마음속 깊은 상처를 어루만지고 다시 자신감을 찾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 말을 들은 순간의 느낌을 떠올려 보세요. 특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에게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면 단순한 한마디로도 깊은 위로가 됩니다. 예를 들어 한 회사원이 팀 프로젝트 실패 이후 동료들에게 냉담한 시선을 받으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팀장이 그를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과는 아쉬울 수 있지만 난 네가 우리 팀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돼. 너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야. 이 말은 실패로 인해 자신을 무가치하게 여겼던 회사원의 마음을 변화시켰습니다. 그가 가진 가치를 인정받은 순간 그는 다시 동료들과 함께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용기를 얻었죠. 왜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는 말이 이토록 큰 힘을 발휘할까요? 심리학에서는 인간이 기본적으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 즉 존중의 욕구를 가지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에서 상위 단계에 해당하며 이 욕구가 충족될 때 사람은 자신의 잠재력을 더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사람은 우울감이나 무력감을 느끼며 자신의 가치를 과소평가하게 됩니다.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는 말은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누그러뜨리고 상대방이 자신을 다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할 때 중요한 점은 그것이 진심에서 우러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의 내용보다 중요한 것은 말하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듣는 사람은 진심 어린 표현과 형식적인 말을 본능적으로 구분합니다. 따라서 이 말을 할 때는 상대방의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며 진정성 있게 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너는 우리 가족에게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야라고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 진심이 더 쉽게 전달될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모든 사람은 자신의 자리에서 빛나는 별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누구나 자신의 가치와 역할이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며 상대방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오늘 당신 주변의 소중한 사람에게 이 말을 전해보세요. 그들의 삶의 깊은 울림을 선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마디 속에 너는 혼자가 아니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는 말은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위로가 됩니다. 우리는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 외로움을 경험합니다. 새로운 환경에 들어섰을 때, 실패를 겪고 스스로를 탓할 때, 또는 내가 처한 상황을 아무도 이해하지 못한다고 느낄 때, 이런 고립감은 더욱 깊어지죠. 하지만 그 순간 누군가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고 말해준다면 그 말 한마디로 우리는 고립감에서 벗어나 다시 세상과 연결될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갓 대학에 입학한 한 신입생이 낯선 환경 속에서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매일 홀로 점심을 먹고 강의가 끝나면 집으로 곧장 돌아가기만 하던 그에게 어느 날 한 동기가 말을 걸었습니다. 혼자 밥 먹는 거 많이 힘들었지. 우리랑 같이 먹자. 이 한마디는 신입생의 마음을 열게 했고 이후 그는 점차 새로운 친구들과 관계를 형성하며 활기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혼자가 아니야라는 말을 듣는 것은 단순한 초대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동시에 함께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 특별히 큰 위로를 주는 이유는 인간이 본질적으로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에이브러햄 매슬로우는 인간의 기본 욕구 중 하나로 소속감을 꼽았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회적 연결을 원하며 자신이 누군가에게 속해 있다고 느낄 때 가장 큰 안정감을 느낍니다. 반대로 혼자라는 느낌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가중시키며 심리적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는 한마디는 이와 같은 불안감을 크게 낮춰줍니다. 이 말은 단순히 위로를 넘어서 듣는 사람에게 사회적 연결감을 되찾아주고 심리적 안정을 가져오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물론 이 말을 전할 때 중요한 것은 단순한 언어 이상의 진심입니다.
누군가에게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고 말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의 상황에 대해 충분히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의 감정에 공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고립감을 느끼고 있는 동료에게 내가 너의 어려움을 충분히 이해해. 우리 같이 이야기하면서 해결책을 찾아보자 라고 말한다면 그들은 단순한 위로 이상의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공자는 세상은 혼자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며 서로 의지해야 하는 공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의 어려움을 나누고 공감할 때 비로소 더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당신 주위에 누군가 외로워하고 있다면 너는 혼자가 아니야 라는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새로운 희망을 전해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한마디 속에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라는 말은 단순하지만 우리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진심 중 하나입니다. 이 한마디는 그 사람의 상황이나 성취와는 상관없이 그저 그의 존재 자체를 축복하는 메시지로 전달됩니다. 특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거나 삶의 방향을 잃었다고 느끼는 사람들에게 이 말은 그 자체로 등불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상대방을 위로하거나 격려하는 것을 넘어 상대의 행복을 기원하는 진심 어린 마음을 전달합니다. 삶이 버겁게 느껴질 때 이 한마디가 가지는 힘은 더욱 강력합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가 이직 실패와 연애 문제로 인해 깊은 우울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더 이상 자신에게 행복을 바랄 자격이 없다고까지 느끼며 자존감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지인이 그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지금 힘들어도 결국엔 행복해질 거야. 이 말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 친구에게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친구는 자신의 행복을 다시 추구할 용기를 얻었고 점차 마음을 열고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이 한마디가 주는 효과는 단순히 위로에 그치지 않습니다. 심리학적으로 누군가가 자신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준다는 사실은 정서적 안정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존재가 누군가에게 의미 있고 가치 있다고 느낄 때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라는 말은 그 사람의 존재를 인정하고 그가 누군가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이는 불안과 우울감을 줄이고 자기 자신을 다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말을 전할 때 중요한 것은 진심입니다. 단순히 행복해져라는 무심한 표현이 아닌 상대방의 고통과 상황을 이해하며 마음을 다해 기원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지금 힘들지만 내가 행복해지길 진심으로 바라고 있어. 나는 네 곁에 있을 거야. 라고 구체적으로 표현한다면 이 말은 단순한 격려가 아닌 깊은 공감과 위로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맹자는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길은 서로가 서로의 행복을 기원하는 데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처럼 행복은 우리가 서로를 통해 더욱 풍요로워지는 감정입니다. 오늘 누군가의 얼굴에 행복의 미소를 떠올리게 하고 싶다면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라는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이 말은 상대의 삶에 밝은 빛을 비추고 당신 자신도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입니다.
한마디 속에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라는 말은 단순한 칭찬이나 격려를 넘어 상대방의 존재 자체를 축복하는 가장 따뜻한 표현 중 하나입니다. 이 말은 누군가가 그 자리에 있어서 우리의 삶이 더 나아졌음을 인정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사랑, 우정, 혹은 단순한 동료 관계 속에서도 이 말은 상대에게 특별한 가치를 느끼게 하며 두 사람 간의 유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자주 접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무심코 전할 수 있는 이 한마디는 상대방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한 가족이 저녁 식사를 마친 뒤 소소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스트레스가 많아 보이는 자녀에게 어머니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내가 우리 가족이라 정말 다행이야. 내가 없었다면 우리 집이 이렇게 따뜻하지 않았을 거야. 이 한마디는 자녀의 마음을 녹이며 자신이 단순히 가족의 일원이 아니라 이 가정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했습니다. 자녀는 평소의 말로는 표현하지 못했던 어머니의 사랑을 느끼며 더 큰 책임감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말의 힘은 단순히 위로나 칭찬에 그치지 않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사람은 자신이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임을 느낄 때 더 높은 자존감과 심리적 안정감을 경험합니다. 특히 현대사회처럼 관계가 단절되고 개개인이 고립감을 느끼기 쉬운 환경에서는 자신의 존재가 다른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확신이 정신 건강에 큰 힘이 됩니다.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라는 말은 이러한 확신을 제공하며 상대방이 자신을 더욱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라는 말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말의 진정성과 타이밍입니다. 듣는 사람은 본능적으로 말의 진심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형식적인 칭찬은 오히려 관계를 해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을 할 때는 상대방이 기여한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하거나 그들의 행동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항상 먼저 나서서 도와주니 정말 다행이야. 너 없으면 이 일이 어떻게 돌아갔을지 상상이 안 돼 라고 말한다면 이 한마디가 훨씬 진정성 있게 느껴질 것입니다. 한국의 대문호 이청준은 사람은 서로의 존재를 통해 살아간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처럼 우리는 서로가 있어야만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라는 한마디는 그 사실을 단순하고도 진심 어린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 당신 주변의 누군가에게 이 말을 전해보세요. 그 말은 듣는 사람뿐 아니라 말하는 당신의 마음까지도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혜둥이 님, 추운 날 손끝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차 한 잔처럼 따뜻한 말 한마디는 우리의 마음을 녹이고 새로운 힘을 불어넣어 줍니다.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같은 말들이 누군가의 삶에 얼마나 큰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는지 오늘 살펴봤죠. 이 말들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세상을 더 따뜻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연결의 고리가 됩니다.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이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그 말들이 당신의 삶에도 따스한 온기를 채워줄 겁니다.